안녕하세요, 피디입니다. 음, 오늘은 그냥 켜봤습니다. 따로 막 주제를 정하고 이야기할 건 없고 그냥 켜봤어요. 그냥 켰는데 또 그냥 키면 좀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주제를 뭘 이야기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요즘 워낙에 워낙에 요즘 워낙에라고 해야 되나? 요즘 보면 이제 많은 이제 일본 유튜브 하시는 분들, 뭐 대체적으로 뭐 마루님, 그리고 파바님, 그리고 뭐 홍탁구님, 뭐 제가 아는 분들만 해도 이 정도인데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이제 영상을 올리잖아요. 올릴 때 이제 재택근무라고 해서 올려요. 재택근무라고는 많이 아시죠? 한국에서도 이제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말 그대로 집에서 일을 하는 겁니다. 집에서 일을 하는 거. 음, 집에서 일을 하는 게 과연 좋을까 나쁠까라는 생각이 어, 많이 이제 반반인 것 같아요. 이제 회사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해도 아, 나는 회사에서 일을, 일을, 일을 아니면 집에서 일을 못 하겠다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뭐 난 집에서 일을 하겠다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취업을 안 하신 분들이나 뭐 현장직이라고 해야 되나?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사무직들 재택근무를 한다고 하면 이 저 새끼들 저것들 어, 노가리 깔거나 아니면 이제 어, 좀 놀라고 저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분들도 많아요. 제가 전 이제 이틀밖에 안 해봤어요. 그리고 사람마다 달라요, 사실은. 사람마다 다른데 제가 해보기에는 그렇게 안 달라요. 진짜 어, 워낙에 자율성이 있는 회사에 다녔던 사람들은 그렇게 안 달라요. 일본 회사도 자율성이 있으면 음악을 들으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사무직이면서도. 그리고 뭐 핸드폰을 원래 만지면서 일하는 회사도 굉장히 많고요. 자기 개인 핸드폰을 만지는 회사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그런 회사에서 다니는 분들에게는 재택근무를 해도 아, 별로 다른 게 없구나. 그냥 꼴 보기 싫은 사람 안 보면서 일을 하는 것 뿐이구나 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게 회사에서 이제 연락이 계속 오기 때문에 또 스트레스가 또 장난 아니에요, 이게. 어, 언제 이제 전화가 올지 모르고, 그럼 전화 들고 하면 되지 않나요? 하지만 전화를 들고만 있어서 놀러 가면 그렇다고 일을 할, 뭐 이러고 자료 좀 보내줘라는 자료를 좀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하자 할 때 또 그게 또 그게 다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래서 집에 계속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갑자기 회의를 들어갈 때도 뒷배경이 조금 어? 이 새끼 이 뭐지? 이거 일을 안 하는 곳 아니야? 이럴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조금 안 좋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지정하는 재택근무는 집에서 보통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여덟 시간, 아홉 시간 계속 집안에 있으면서 일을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. 그리고 가족을 가지고 계신 분들, 뭐 제가 아까 방금 말씀해 주셨던 뭐 파바님이나 마루님이나 뭐 홍탁구님 같은 경우는 결혼을 안 하셨으니까 상관이 없지만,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했고 아기가 이렇게 있으면 또 이제 오사카나 도쿄나 큰 도시는 지역마다 이제 보육원이나 이제 유치원을 이제 아예 강제로 휴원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집에서 봐야 되는데, 이제 애기들이 있으면서 또 일을 하면서 하면 집중도 안 되고, 아, 이럴 바에야 진짜 회사 나가고 싶다 하는데도 회사도 못 나가고 회사에서는 오지 말라고 하니까 못 나가고 그러죠. 아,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해요. 저도. 저도 이틀밖에 안 했는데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회사에서도 텔레워크 하자고 이제 지침 내렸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텔레워크를 들어가는데, 하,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. 회-, 솔직히 회사를 가는 게 편합니다. 회사를 가서 이제 집중하면서 원래 뭐 한 시간, 두 시간 할 일을, 그러니까 텔레워크를 한 시간, 두 시간 일을 할 일을 테, 책상 위에 앉으면 이제 뭐 한 시간이나 뭐 삼십 분 이래만 끝낼 수 있잖아요. 아무래도 사람이란 거는 조금 약아요. 약아서 누가 이렇게 봐야지 해. 어. 아무튼 내일부터 이제 텔레워크 들어간다고 이렇게 마음가짐을 또 이렇게 영상으로 또 남겨봅니다. 아무튼 여러분 코로나 계속 조, 조심하시고요. 손 잘 씻으시고 기침 이렇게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피디였고 파티 같은 하루 되세요. 그리고 선곡 하셨죠?